로이, 로지 몰라요. 로지도 로이 몰라요. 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 다른 남매. 숲 놀이터 편.
어?
먼저 로이의 탐구 생활이에요. 숲 놀이터에 들어오니 무지개가 로이를 반기고 있었어요. 이렇게 큰 놀이터를 보니 정복 욕구가 생기는 로이예요.
어떻게 올라가요?
어디?
정상으로 가고 싶은데 이쪽은 아닌가 봐요. 이쪽도 아닌가 봐요. 그러던 중 oh my god. 로지가 먼저 입구를 찾은 것 같아 서둘러 로이가 따라가요. 와우, 드디어 올라가는 입구를 발견했나 봐요.
로이야, 언제 혼자 다녀?
정글에서 빠른 로이를 따라다니려다 보니 아빠가 파쿠르라도 배워야 할 판이에요. 정상까지 드디어 도착하였어요. 로지에게도 이 기쁨을 나눠주고 싶은 로이예요. 다음은 깡통열차 어트랙션을 정복하려고 해요. 운전 좀 해본 로이에게 이 정도는 식은 죽먹기인 것 같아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항상 두 손으로 핸들 꼭 잡고 운전하고 갑니다.
푸른 들판을 노란 깡통열차를 타고 가는 로이 모습이 참 이뻐요. 가면서 꽃들도 보고 멍멍이도 보이네요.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따!
깡통열차를 타고 가는 모습이 꼭 아기 오리떼를 연상시켜요. 기관장 아저씨가 멋진 퍼포먼스까지 보여주는 센스가 있으시네요. 마스크 때문에 입이 보이진 않지만 아빠 이거 짱이야 하는 로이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자, 도착 감사합니다.
다시 역에 도착한 로이는 음료수 한 병
자,
로이야, 썰매 타볼까?
원샷하고는
야, 평화.
다음 어트랙션을 정복하러 가요.
소리만 들어도 무서운 숲속 봅슬레이를 5번이나 탔어요. 스스로 움직여야 하는 기차 운전도 해보고요. 볼링공으로는 멋진 슈팅을,
아이고. 아니야.
아니, 멋진 스트라이크를 보여주는 우리 로이예요.
와, 스트라이크.
역시 남자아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중장비 기구놀이도 해보아요. 거의 빌딩을 건설할 것 같은 태세예요. 작년에는 엄두도 못 내었던 짚 라인도 정복하네요.
와.
엄마와 로맨틱한 2인 그네도 타보아요. 카메라를 들고 있는 엄마에게 만세를 해주는 센스도 잊지 않고요. 마지막으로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러 온 로이. 배고파 보이는 아기 염소에게 당근을 주고 싶은데 자꾸 욕심 많은 어른 염소가 뺏으려 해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잘했어. 로이야, 잘했어.
하지만 정의로운 로이는 테크니컬하게 아기 염소에게 당근을 주어요. 이상 로이의 놀이터 정복 탐구 생활이었어요. 다음은 로지의 탐구 생활이에요. 날씨가 갑자기 확 무더워져서 그런지 로지는 시원한 나무 기둥을 끌어안고 있네요. 더운 날씨엔 로지가 제일 좋아하는 흙, 우리가 짱이에요. 흙을 푸기도 하고 흙을 담기도 하고 흙을 보여주기도 하고 흙을 뿌려보기도 해요. 엄마는 흙만 가지고 노는 게 아쉬웠는지 로지를 데리고 깡통 열차를 타러 가요.
로지야, 재밌을 것 같아요?
Nope.
무서워? 오빠 앞에 있네. 오빠 보면서 가면 돼.
Nope.
아빠랑 엄마랑 기다리고 있을게.
Nope.
저기서,
로지는 엄마 아빠가 함께 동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는 무서워해요.
저기서?
결국 깡통 열차는 타지 못하였어요. 옆에 있는 칠판에서 낙서놀이를 하기로 하였어요. 낙서놀이만 해도 행복해지는 로지예요. 이번엔 아빠 팔에 올라간 개미를 관찰하는데 집중하고 있네요.
중장비 놀이를 하는 로이 밑에서 또 흙놀이를 하고 있는 로지.
<laughs> 아이고, 괜찮아? <laughs> 물고기 귀엽다고?
귀여운 물고기 화석을 파묻는 흙놀이도 하고
오, 이거 거기 넣어주는 거야? 고마워.
모르는 친구 아빠랑 같이 하는 흙놀이도 하고 놀이터에서 노는 언니들이랑 함께 흙놀이도 하는 로지예요. 사실 로지는 자신 넘치게 숲 놀이터에 들어왔지만 첫 번째 놀이로 정한 미끄럼틀이 너무 무서웠었나봐요.
괜찮아? 안 쓸려? 안 쓸려? 아이고.
로지가 너무나 좋아하는 동물 먹이주기 시간이에요.
<laughs> 로지야, 조금 가까이 가서 줘도 돼. 팔만 뻗어봐.
양피딩에 성공한 로지는 자신있게 토끼에게도 가보네요. 집에 갈 시간이 되었더니 너무 아쉬워하는 로지예요.
로지야, 왜? 가자, 이제. 가야지.
이상 로지의 놀이터 이용 탐구 생활이었어요.
<laughs>